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명절 기간에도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앱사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인사합시다. 에, 명절 기간에도 이렇게 열정적인 찬양을 어, 들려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려 우리 시온 찬양대 감사하고요. 어, 오늘따라 더 이뻐 보입니다. <laughs> 감사하고요. 또 우리 손승익 지휘자님은 어, 수원에서 이 차가 좀 명절 기간에도 이렇게 와서 섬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어, 또 마스크를 쓰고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게 찬양하는지 제가 매주 놀라고 있습니다. 아, 명절 기간 나오신 여러분도 참 대단하시고 또 우리 시온 찬양대 가운데 섬겨주시는 은혜에 감사하고 우리 수고와 감사의 박수 한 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명절 기간에도 우리 앞에 앉아서 예배드리는 고등부 청년부 아이들을 축복합니다. 잘 되기를 바랍니다. 어, 말씀 잠깐 보겠습니다. 하늘에 사무친 유다 나라의 우상숭배죄, 므낫세부터 아몬 왕까지 우리가 몇 주 전 계속 봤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 이 진노를 받게 되는데, 그러나 지난주 본 말씀대로 요시야 왕은 하나님 잘 섬긴 은혜로 말미암아 그 무서운 심판의 칼을 피하고 평안한 여생을 살다가 죽게 될 것을 예언한 내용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십 절이죠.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이 모든 재앙을 네 눈에 보지는 못하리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 이 믿음의 사람들, 은혜 받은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여러 가지 귀한 축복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평안한 여생을 살다가 하늘나라에 가는 것입니다. 오늘 찬양, 그 찬양 그대로 부른 겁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가 오든지 무섭든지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그랬어요. 인생을 사는 동안 험악한 상황, 세상 표현을 따르면 험악한 꼴을 보지 않고 살아가는, 살다 가는 은혜와 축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왕기 상하를 이제 거의 맞춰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이 장, 다음 주 이십삼 장, 이십오 장까지인데요. 이천십육 년, 거의 육 년 전에 열왕기 상하를 시작을 해서 지금 이렇게 오랫동안 보고 있는데요. 보면은 여러 가지 우리가 볼 것 중에 하나가, 깨달을 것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 말씀에 의거해서 본다면은 어, 이 열왕기서에 분명하게 드러난 것 중에 하나가 있다면 이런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잘 섬긴 왕들은 대부분 평안한 여생을 살다가 하늘 아래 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다 이왕이면 평안한 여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특히 나이를 먹을수록 그렇습니다. 그래서 노후 계획도 세우고 연금도 신경 쓰고 각종 보험을 우리가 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평안한 여생을 살다가는 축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영역입니다. 내가 내 노후 대책을 세웠으니까 내 노후가 평안할 것이다. 이것은 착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늘 제가 자주 말씀드린 대로 또 얘기지만 우리는 내일도 전혀 모르고 이번에 태풍으로 인해서 특히 포항이 피해가 있었는데요. 그날 자동차 빼러 지하에 내려갔다가 십 분 내에 그런 일이 닥칠 줄 누가 알았습니까? 또는 내 몸에서 어떤 불치병이 자라고 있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자식이 갑자기 어떤 끔찍한 일을 당할지 우리는 모릅니다. 자동차를 몰고 가다가 어떤 일을 당할지 우리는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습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전혀 모르고 그냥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평안한 여생을 사는 것은 하나님이 주셔야 누릴 수 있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내가 내 노후 대책을 세웠으니까 어, 그렇지 않습니다. 내 인생의 평안한 여생이 내 손 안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내 시대가 주의 손에 있나, 그 모든 것을 다 망라하는 것이요. 내 인생, 나의 시간, 나의 평안한 여생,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나이다. 한번 따라합시다. 내 시대가 주의 손에 있나이다. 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오늘 이십 절 다시 보면은 내가 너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하나님이 요시야 왕에게 주신 말씀, 내가 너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겠다. 이미 예정된 하나님의 심판, 유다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는 그 험한 꼴을 요시야 왕은 보지 아니하고 평안한 여생을 마치게 될 것을 하나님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런 은혜, 평안한 여생을 누릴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이 요시야 왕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절대적 하나님의 은혜요 영역입니다. 내 손 안에 있지 않습니다. 평안한 여생을 살다가 가는 거 내 손 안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그렇다면은 요시야 왕은 어떻게 이런 평안한 여생을 누릴 수 있었는가? 두 가지로 생각해요. 첫째로 요시야 왕은 성령의 감동을 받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오늘 십구 절에 내가 네가 내 말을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 마음이 부드러운 사람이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이 원어의 뜻이요, 성령의 감동함을 받은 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마음이에요. 그 마음이 부드러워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감동받는 그런 요시야 왕이 우리 말씀 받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감동받은 그 요시야의 마음을 성경이 이렇게 봅니다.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할렐루야. 우리의 마음이 부드럽기를 바랍니다. 이게 뭐냐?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이렇게 듣고 있을 때 성령의 감동이 오는 마음이 복 있는 마음이라. 예. 하나님 말씀 앞에서 감사와 감격 있는 마음이 복 있는 마음입니다. 좀 쉽게 말씀드리면 그 마음에 성령이 임한 심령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영적인 감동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잖아요. 그래서 감동과 감동이 같이 만나는 것이죠. 내 영이 살아있을 때 하나님의 감동이 내게 오면서 그 말씀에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 읽을 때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고 나면, 성령 받고 나면 달라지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읽는 성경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감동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때로는 눈물로, 때로는 감사로, 기쁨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거 우리 다 경험한 거 아닙니까? 예. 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때로는 별거 아닌 것 같은 말씀인데도, 늘 평이한 말씀인데도 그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고, 시편 백십구 편입니다. 하나님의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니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내 육신의 맛집만 맛있는 것이 아니라, 맛집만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이 육신의 맛만 우리가 민감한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의 맛을 아는, 말씀이 꿀송이처럼 다는 영적으로 건강한 영혼이 잘된 여러분의 속심령과 영혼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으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로 꿀송이처럼 달고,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 제가 그대로 드는 겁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 입에 어찌 그리 꿀처럼 다네. 그리고 듣는 말씀, 읽는 말씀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아멘이 되어지고, 우리가 아멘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아멘할 때 그 말씀이 너희 속에 역사한다고 했어요. 데살로니가전서에. 그래서 아멘이 되면서 아멘은 꿀꺽 삼키는 영적인 행위라고 했어요. 그 말씀이 아멘이 되어지고 그 말씀이 여러분의 속사람 속에서 역사하는 능력 있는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의 감동받은 마음이라 이거예요. 어떤 말씀이든지 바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감동으로 다가오는 마음, 그것이 성령의 감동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로 마음의 감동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구의 감동적인 사연을 들을 때, 또는 어떤 다큐라든가 드라마, 영화, 또 어떤 사람의 인간 승리 얘기, 아니면 병상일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그런 감동적인 얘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건, 성도는 그 어떤 감동보다도 하나님 말씀 앞에서의 감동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가장 중요한 감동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주신 영적인 감동입니다. 억지로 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에 감동 받으세요 되는 것도 아니에요. 성령이 임해야 요시야처럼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말씀의 감동으로 나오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잖아요. 예.
그래서 만약 성도가 이런 영적인 감동은 없이 맨날 드라마, 인간 다큐 뭐 이런 것만 보고 감동받고 눈물을 흘리고 그럴 수도, 그럴 우리는 육을 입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에만 감동도, 이 땅의 스토리, 인간의 스토리에만 막 눈물을 흘리고 감동을, 하나님의 영적인 것은 감각이 무덤도 무감각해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고 예수님. 예수님 말씀이 들려질 때 그 영혼이 살아난다 이게. 영이 들려질 때, 영이 살아있을 때 그 말씀이 들려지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영이 살아있지 않으면 말씀이 들려지고 튀겨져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험악한 세상을 살다 보면요, 자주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질 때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그 찬송 가끔 부르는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마치 돌처럼 굳어질 때가 있다 이게요. 특히 여러분 은혜 생활, 기도 생활, 이 영적 생활 기본적인 게으르면요, 십중팔구 목회자도 똑같아요. 십중팔구 마음이 강팍해집니다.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지면요, 돌처럼 굳어지면 말씀 들을 때 감동이 오지 않습니다. 은혜도 안 돼요. 그냥 들으면 판단을 하는데, 비난, 비판하는데 은혜가 안 돼요. 감동이 안 와. 이러면 안 된다 이게. 여러분 기억합시다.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져야 되는 것이죠. 이 옥토의 심령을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셔요. 이런 부드럽고 옥토가 될 때 말씀의 씨앗이 떨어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한다 그랬어요. 오늘 설교 제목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으로 살 것인가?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섬겨야, 저 같은 담임, 저 같은 목회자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이겁니다. 오늘 말씀에 의거해서 우리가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 주시는 감동으로, 성령이 임한 심령으로, 은혜가 임한 심령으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요시야 왕처럼 하나님의 감동으로 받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요시야 왕은 하나님 말씀이 들려질 때 그 말씀이, 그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그 말씀이 역사가 되어지고 그 말씀에 반응을 하고 회개하고 이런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요시야 왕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평안한 여생을 살리라 그랬어요. 평안한 여생을 살리라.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말씀에 건강하게 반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평안한 여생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요시야 왕 얘기만 아니라 우리 얘기이기 때문에 성경에 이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요시야 왕은 어떻게 해서 이런 평안한 여생을 누릴 수 있었냐? 그런 겸손한 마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십구 절에 내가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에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겸손하여 그랬어요. 여러분, 명절이라 주무십니까? 성도 여러분, 요시야 왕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왕이었습니다. 아, 이게 중요합니다. 내가 왕인데, 나 지금 잘 나가는데, 내가 어떤 모임에 있으면 인싸인데, 예, 이 마음이 참 높아져가지고 우리가 자리와 환경 따라서 마음이 요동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여러분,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끝없이 낮추는 것입니다. 겸손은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게 겸손입니다. 내 능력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의 진정한 자기 발견입니다. 너는 이거, 저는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인됨을 처절하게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서 자기 발견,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인됨을 늘 뼈저리게 느끼는 것입니다. 상담학에 자기애적 성격장애라는 게 있어요. 이거 뭐냐? 이것은 자기가 제일 잘났다는 일종의 교만의 병입니다. 이게 환경 가운데서 이런 일이 발생하는데요. 어, 남을 아래로 낮춰보는 아주 습관화된 성격입니다. 그 사람이 뭐 좀 사회적 위치가 뭐가 있든 없든 성격적인 성격장애, 자기애적 성격장애. 내가 너보다 낫다라는 그런 의식. 이죠? 너는 이 정도밖에 안 돼. 뭐 이 수준 이런 거 판단하고, 그 남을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하는 건데요. 한마디로 자기애적 성격장애는 천상천하 유아독존. 자기 아무도 없어. 자기가 제일 잘났고 자기가 제일 똑똑하고 제가 자기 잘 아는 것이 많고 아주 교만하고 못된 일종의 정신병인데요. 교회에 이런 환자가 많으면 목회하기 골치 아픕니다. 그래서 이런 자기애적 성격장애는 자기 자신을 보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늘 마음이 높아져 있어. 그럼 어떻게 자기를 보겠습니까? 난 판단하기도 바쁜데, 난 비난하기 바쁜데. 왜냐면 자기가 제일 잘나고 똑똑하다는 의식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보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더 처절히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치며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세 명만 하면 하십니다. 여러분, 겸손, 그 하나님 앞에서 자기 발견이고 끊임없이 자기를 발견해야 돼요. 인간은요, 며칠만 이렇게 놔둬도 이상해져요. 몇 주 은혜 생활 안 해봐 너무 이상해져요. 다른 사람이 버려요. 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 발견, 이것은 저의 고백이기도 하고 늘 하나님 앞에서 저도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치는 부분입니다. 특히 죄인된 자기의 모습, 더러운 자기의 모습, 추한 모습, 끊임없이 자기를 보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안다는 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자기를 보는 게 너무 어려워요. 남을, 남의 티 보이는 건 너무 바, 너무 편하고 좋은데 자기를 보는 게 쉽지 않아요.
자기의 죄인됨을 보는 것. 그래서 하나님 은혜 아니면 지옥 갈 인생인 것, 이걸 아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처절히 깨닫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이런 겁니다. 오늘 십구 절, 요시야는 일종의 일국의 왕인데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오늘 말씀대로 내가 네가 내 말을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내 말을 들었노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 겸손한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겸손한 자의 마음을 보십니다. 누가 겸손한가? 누가 자신을 낮추고 있는가? 이런 겁니다. 교만은 하나님 물리친다 그랬어요. 어떤 종류의 교만이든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는 이 지름길 중에 지름길, 피조물 인생이 교만하면 안 된다. 이게 만들어진 존재가 뭘 교만할 게 뭐 있습니까? 예수 아니면 지옥 갈 인생이 뭐 교만할 게 있냐 이게. 여러분들 교만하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자신을 돌아보자는 거예요. 한 번 더 기억합시다. 하나님 겸손한 자를 사랑하시고 피조물의 위치를 인지하고 만들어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 영적인 성숙입니다. 이게 겸손한 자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베드로전서 오 장 말씀입니다. 그리고 잠언 이십이 장에 보면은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보응은 갚아주시는 것은 재물과 영광과 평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 어거스틴은 유명한 영적 거장. 이런 기독교 신앙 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첫째도 겸손이요, 둘째도 겸손이요, 셋째도 겸손이라고 했어요. 하나님 겸손한 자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어떤 종류의 마음이 높아지는 거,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가 떠난 취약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나 우리 모두가 늘 명심해야 될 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계속 누릴 수 있는 사람, 그 중요한 비결 중에 하나가 그래서 하나님의 끝없는 겸손이요, 계속 겸손한 것이요, 끝까지 겸손하는 것이요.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윗이라는 사람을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에서 제일 좋아합니다. 이 다윗이라는 사람은 여러 가지로 정의하고 그의 신앙관을 볼 수가 있고 그에 대한 그 성경에 드러난 그의 삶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로 다윗을 정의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 성경을 사랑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 여러 가지 정의할 수 있는데요. 오늘 말씀에 의거해서 이런 것도 생각해 봤습니다. 그는 목동 때나 아무도 안 알아줄 때나 형제들 사이에서도 인정받, 인정받지 못하더라도 존재감이 없었던 그때나 골리앗을 죽이고 막 잘나가기 시작할 때나 그가 일국의 왕이 돼서 최고로 잘나갈 때나 그는 앞에서 늘 초심을 잃지 않은 독특한 왕입니다. 네, 독특한 왕이에요. 왜 사람이 자리 따라 막 쪽 별거 아닌 자리 가지고 학교 다니는 거 많거든요. 마음이 변하고 저 사람 변했네 이런 얘기를 듣잖아요.
근데 사람이 환경에 영향을 받고 자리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위치 따라. 근데 근데 그 마음이 오르내리지 않는 사람이 독특한 왕이 다윗입니다. 참 독특해요. 목동 때나 왕일 때나 일편단심, 하나님 앞에서의 그 초심을 잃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조금만 잘 나가 마음 헷가닥 해가지고 이상하게 변질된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성도 여러분, 결론 들어갔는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사람, 겸손하게 늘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예, 겸손은 그냥 겸손하세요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면 겸손해지기가 어려워요. 우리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은 그, 그, 그 종자 자체가 겸손하지 않거든요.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처럼 되리라는 그 피가 흐르기 때문에 은혜가 아니면 자신을 돌아보지 않으면 겸손 나가기 쉽지 않습니다. 겸손 마른 시우대 쉽지 않아요. 자기의 죄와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에 끊임없이 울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고, 어? 죄인 피조물의 존재를 늘 인지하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칭찬하신 세리와 창기의 기도 아니었습니까? 그 당시 예수 잘 믿는다, 하나님 잘 믿는다는 바리새인들을, 사두개인들, 예수 종교자 예수님이 그렇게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죠? 하나님 어떤 사람들 인정하시고 사랑하신지. 여러분, 이 시대는요 모두가 다 자기 잘난 맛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대단해요. 아이, 내가 중요해. 내 의견, 내가 이름 나야, 내가 피알이 돼야 되고, 내 이름이 나와야 되고. 음. 이게 인생, 이, 이 세상 흐름이 돼버려요. 너희는 이 세대도 본받지 말라 했는데 이 시대 흐름이 돼버렸어. 내가 중요해. 내 의견, 나, 나 무시하지 마라. 이거. 이게 아주, 하나님 앞에서 이게 아니거든요. 그러나 인간 죄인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잘난 맛에 살 수 있는 그런 존재 자체가 아닙니다. 여러분, 인간은 예수 아니면 지옥 갈 인생인 것이고, 구원받지 못하면 지옥 갈 인생입니다. 그래서 사실 예수 밖에서는 인생은요, 믿음 밖에서는 별거 아닙니다. 예수 아니면 지옥 갑니다. 구원받지 못하면 지옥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좀 잘 나간다고 마음이 높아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요시야 왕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으로 살 것인가? 성령의 감동을 받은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부드러운 마음으로 옥토가 되어서 늘 겸손함으로 자신의 죄인됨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만이 아니라 평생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여러분의 삶의 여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보세요. 주여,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내 마음이 높아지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함으로 겸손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말씀에 반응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만이라 평생 함께하는, 그래서 평생 평안한 여생을 살다가는 여러분의 삶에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의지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 크신 주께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 한 번 더 찬양합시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우리 두 손 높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